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출동이다! 몸속으로 따따따따 달려! 코, 코딱지는 후비가 먹을까? 똥, 똥, 똥을 피해! 냄새! 몸속으로 출동!
응가가 안 나와요.
빨리 일로 와!
아이, 잠깐만요.
여기 앉아요. 이것 좀 봐봐요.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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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이렇게나 신고가 많이 들어왔다고요.
네? 저한테 무슨 신고요?
고약한 냄새가 난다는 신고.
제가요? 그럴 리... 아, 잠깐만요.
응?
미안해요. 시원하다.
우와! 이게 무슨 소리지? 어디가 문제인지 내가 한번 알아봐야겠어. 저기가 문제잖아! 지니 경찰 출동!
출동이다! 몸속으로 고고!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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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딱지 헤이!
똥, 똥, 똥을 피해 슝 달려! 몸속으로 출동!
어? 여기는 어디지? 와, 깜짝이야! 에? 저건 엉덩이? 아니, 그렇다면 내가 저기로? 어쩔 수 없지. 어? 뭐야? 저기에서 냄새가 나잖아. 으아! 친구들, 지니가 저기에서 왜 냄새가 나는지 알아봐야겠어. 영자, 영자, 영자. 휴, 다 왔다. 안녕하세요. 저를 좀 도와주실래요? 제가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는데 말이요.
감사합니다.
근데 넌 누구야?
저는 누구냐면 바로바로
야! 바세회전! 예, 다리! 파워를 가진
지니 경찰이야. 응? 그런데 누구세요?
바로 우린 딱딱 똥이에요.
똥? 아, 어쩐지 냄새가 나더라.
똥또로로 한 번 힘주고 똥또로로 두 번 힘줘도 딱딱해서 똥구멍 못 나가.
못 나가.
또로또로 딱딱 똥.
나가고 싶다고.
똥또로로 딱딱 똥또로로 딱딱 또로또로 또로또로 딱딱 똥. 똥또로로 딱딱 똥또로로 딱딱 또로또로 딱딱 똥.
딱딱똥? 응? 응? 우와! 진짜 딱딱하잖아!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딱딱똥이 된 거야?
몰라.
몰라.
그렇다면 아! 내가 너희들을 진찰해볼게. 자, 어디 보자. 너희들은 영양분이 부족한 거야.
뭐라고? 영양분이 부족하다고? 그럼 고기 먹어야겠다.
좋아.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오리고기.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오리고기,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고기만 먹겠다고? 안 돼! 삐뽀 삐뽀 안전! 지금부터 집중! 집중! 안 돼요, 안 돼! 고기만 먹으면 절대로 안 돼!
어? 난 고기 좋아하는데?
왜 안 되지?
봐봐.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오리고기도 좋지만 채소랑 함께 골고루 먹어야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떡하지?
그건 걱정하지 마. 지니 경찰이 도와줄게.
지니 경찰! 채소 파워!
어? 뭔가 촉촉해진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척척.
척척.
촉촉! 그렇다면 말랑똥 변신 성공! 이렇게 채소를 많이 먹어야 똥이 말랑말랑 부드러워진다고.
부드러워.
똥또로로
똥똥 말랑똥 똥또로롱 똥똥 말랑똥 쑥쑥 부드럽게 나간다. 또랑또랑 말랑똥 똥 똥또로랑 말랑 똥또로랑 말랑 또로또로 또로또로 말랑똥 똥또로랑 말랑 똥또로랑 말랑 또로또로 말랑똥.
아, 어.
똥 나간다!
오!
이야!
우와, 강이 도둑이 응가를 정말 시원하게 했네요. 축하해요.
변비일 때 방구 냄새는 왜 이렇게 지독해요?
응가가 뱃속에 오래오래 있다 보니까 방귀 냄새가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냄새가 아주 지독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됩니다.
채소 얼마나 먹어야 되는데요?
매우 어려운 질문이에요. 하지만 아침, 점심, 저녁 편식을 하지 않고 골고루 채소를 많이 먹다 보면 아주 부드러운 응가를 샥 잘 할 수 있답니다. 선생님도 편식을 안 해서 오늘도 응가를 아주 시원하게 하고 왔어요.
채소만 먹으면 뭔가 잘 나오겠다. 그쵸?
아니에요. 채소만 먹으면 안 돼요. 밥도 고기도 모두 소중해요. 모두 모두 골고루 먹어야 돼요. 하지만 그중에 가장 중요한 건 물을 잘 마셔야 돼요. 우리 뱃속에서 채소와 고기가 모두 모두 잘 섞여서 물과 함께 부드럽게 응가로 나오려면 물도 틈틈이 챙겨 마시는 거 잊지 마세요. 흐물흐물 부드러운 똥, 우리 몸 지켜! 우리 몸 소중해 사랑해 고마워. 모두 응가 시원하게 하세요. 뿡뿡!